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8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에스겔서 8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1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닷새 해에 나는 집에 앉았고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기로 내가 보니 불같은 형상이 있더라. 그 허리 아래의 모양은 불 같고 허리 위에는 광채가 나서 단새 같은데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숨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라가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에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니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있는 때 내가 들에서 본 모습과 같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라 하시기로 내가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문 어귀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나를 이끌고 뜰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 담을 헐라 하시기로 내가 그 담을 허니 한 문이 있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들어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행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라 하시기로 내가 들어가 보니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벽에 그렸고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70명이 그 앞에 섰으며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 섰고 각기 손에 향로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같이 오르더라. 우상숭배로 징계받는 예루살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에스겔서는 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 제사장 가문에 있던 에스겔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받은 말씀을 전달한 내용이 에스겔서 내용입니다. 에스겔이 그 제사장 집안에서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 나이 30이 되면 이제 제사장의 역할을 해야 될 그런 시간표가 왔는데, 그러나 바벨론의 포로 1차 포로에 다니엘과 젊은이가 끌려가고 2차 포로에 종교 지도자들이 끌려오고, 그리고 나머지 세 번째는 예루살렘 남아있는 그런 상황 속에 에스겔이 바벨론에 끌려온 마당이니까 성전도 없고 제사장 역할을 할 수 없는 그런 가운데 있게 될 때 이제 우리가 읽었던 에스겔서 1장 1절을 보면 30해 넷째 달 초닷새, 이 30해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끌려온 지 30해 뭐 그런 이 의미라기보다는 에스겔의 나이가 30이 되는, 자, 제사장이 나이가 30이 되면 제사장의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자기가 바벨론 포로고 성전도 없으니까 자기 해야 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자리에 있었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안타깝고 답답했을까요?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될 때 못 드리게 되면 마음이 평하지 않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기도 하는데, 에스겔이 제사장 역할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게 될 때 1장 1절에 보니까 바벨론 강가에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체험되어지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고, 2장 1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시는 이런 축복을, 이런 은혜를 맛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기름 부어 세워지는 직분은 세 가지라 그랬지요. 왕이 있고 선지자가 있고 제사장이 있는. 그런데 왕은 다윗의 후손이 일어나게 되고, 제사장도 아론의 그 후손 레위 지파에서 나오는데, 선지자만은 왕이든지 농부든지 여자든지 남자든지 어떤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을 전달하는 그 역할이 선지자이지요. 그래서 베드로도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백성이요 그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자라. 그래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주의 덕을 선전하는 자라. 이 선지자는 누구라도 하나님 부르시면 쓰임받는 그런 것을 보게 되지요. 자, 이렇게 참 30세의 제사장이 역할을 하지 못하는 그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받고 전달하게 되는데, 그 내용이 4장에 보니까 예루살렘에 대한 징계를 선포하고, 6장에 보니까 그 우상숭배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예루살렘 백성들이 징계를 당하는데 7장에 오니까 그래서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고 일부가 왔고 나머지도 우상숭배를 계속한다면 결국은 모두가 예루살렘을 떠나서 바벨론을 끌려오게 될 것이다. 그래서 우상숭배를 하는 이 예루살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징계가 임함을 이 에스겔을 통하여 전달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데, 우리가 에스겔서를 읽어보면 이사야서나 또 예레미야서를 읽어오면서 보지 못했던 많은 환상과 많은 형상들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으므로 조금 이해가 부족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찬찬히 읽어가다 보면 중요한 메시지를 중간중간에 발견하면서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하실 놀라운 계획들을 환상으로 이렇게 보여주셨구나. 이런 환상을 보여주시는 경우는 언제일까요? 현실이 어렵고 답답할 때 하나님은 또 다른 방법으로 꼭 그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돌 깨는 석산에 이 채석장에 있는 그에게 환상을 보이시면서 하늘 보좌를 보이시고 장차 되어질 일을 보여준 요한계시록처럼 에스겔서도 그 환상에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음을 보게 되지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상숭배로 징계받는 예루살렘, 오늘 찬송 드렸던 322장처럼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2절에 보니까 세상의 헛된 우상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세. 이런 우상숭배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미워하는 죄악이지요. 왜 그럴까요? 우상숭배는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미워하시는 그런 그것이고, 더 나아가서 우상숭배가 왜 하나님 미워하시느냐? 자기 판단을 더 중요시 여기는 결과가 우상이지요. 이건 옳아. 이렇게 해야 돼. 이게 맞아. 이게 바른 거야. 이게 선한 거야. 자기 판단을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뜻을 하나님보다 더 중요시하고 그것을 쫓아가는 게 그게 우상이지요. 우상이라면 눈에 보이는 형상, 만져지는 어떤 물건, 뭐 벽에 있는 뭐 돌로 깎아놓은 무슨 그런 것, 그런 것이 또 우상이지만, 우리의 내면 속에 하나님보다 더 우선적인 자기 생각, 자기 기준, 자기 자아, 이것이 우상숭배가 될 수 있는 그것을 알기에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더 나아가서 우리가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실 때 세 번째 말씀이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나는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가운데 구원한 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 말은 하지 말라, 하라, 억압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다른 신을 섬기게 되면 그게 노예가 되고 그게 종이 된다. 하나님을 섬길 때 참된 자유를, 참된 평안을, 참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비밀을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되지요. 우리가 자녀들도 부모의 말을 듣지 않고 막 이렇게 대항하고 이런 시간표가 있는가 하면 철이 들면 부모의 말을 존중하고 부모의 말을 소중하게 여기게 되면 그 아이에게 부모의 말이 나를 억압하는 것이고 나를 제한하는 게 아니라 나를 자유케 하고 내가 내 길을 가도록 사랑으로 나를 돕는 참 가르침이구나 이렇게 깨닫고 자녀들이 나아가게 되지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도 하라 하지 말라 할 때는 억압하고 우리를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의하여 묶이거나 노예되거나 종살이하지 않도록 하나님을 섬기게 될 때 진정한 자유하게 되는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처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묶을 거다, 너희를 제한할 거다 하지 않고 뭐라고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은 종되었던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자유케 하시고 주의 영의 인도함을 받는 참 평안을 누리는, 그래서 신앙생활이 억압과 하고 말고의 매여 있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 나머지로부터 매이지 아니하고 나머지에게 끌려가지 않는 참된 복을 누려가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아는데, 우상숭배함으로 징계받고 바빌론 포로로 끌려가는 이 유다 백성들처럼 우리가 결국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자아대로 살아가다가 큰 어려움을 겪고 나서야 아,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자유가 아니라 그것이야말로 노예살이요, 그게 종노릇하는 것이었구나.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참된 평안이요 자유구나. 이 사실을 참 깨닫게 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되는데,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정말 하나님만을 섬기는 참된 자유와 그런 부요함, 영의 인도함을 받는 주와 함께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이 고백하며 나가는 순간순간 되어지고 우리 온 교회와 우리 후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